안녕하세요. 쿠슈입니다. 네, 오늘은 바로 제가 연극을 할 건데요. 연극을 할 겁니다. 네, 한번 해볼까요? <clears throat> 안녕, 난 코난 탐정이지. 코난, 지금 뭐하니? 빨리 나오렴. 알았어, 미란이 누나. 넌 누구니? 어? 야. 어? 야. 야. 어? 야. 죽어. 빠라빰빰, 빠라빰빰빰빰, 빠라빠라. 난 남도일이 아니라 난 유명한 탐정이지. 마치 총! 퓨! 으. 범인은 여기서 죽었어. 그런데 왜 피는 안 흘렸을까? 그건 내가 피해자였기 때문이지. 내가 원래 유명한 이였어. 근데 왜 했냐고? 근데 왜 살인했냐고? 바로바로 코난 너 때문이지. 아니, 나 때문이라고? 어떻게 그런 심한 말을. <coughs> 어이, 거기 아주 괜찮은 분이 있던데. 정말요? 골롱보 반장님? 맞네, 자네. 그러면 자네는 이제 죽어야겠어! 이런 거네. 범인은 바로 골롱보 반장님이지. 눈치챘군. 경찰들아, 가서 얘를 잡아라! 요! 빠람빰빰, 빠라빰빰빰빰빰. 아빠, 또 사건을 해결하셨군요.
내가 뭘 했다고? 하하하, 그치, 난 유명한이니까. 이러면서 유명한은 소리채에서 죽는다. 코난도 마찬가지로 죽는다. 아이씨, 코난은 미란이는 죽는다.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명탐정 코난 역할극을 했는데 어떠셨습니까? 어떠셨습니까? 재밌으셨습니까? <clears throat> 안녕, 코난. 안녕하세요. 코난도 역시 죽었다. 이제 얘네만 남았고. 네, 이렇게 해서 역할극을 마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역할극을 마치겠습니다. 재밌으신 분들은 구독하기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내일이 되기를 간절히 빌어주세요. 안녕!